그래. 완성도 육십사 퍼센트, 삼십육 퍼센트? 어우, 그걸 언제 치워? 그러고 보니까 여기 들어갈 수 있었지? 내가 구한 사람이 뭐하는 역할인지 한번 보자. 뭐지? 이게 뭐 책 같은 건가? 일단은 조각! 근데 얘 역할이 이거 끝이야? 백색 구원자? 일단 내가 갑옷을 다 못 모았다는 것을 잘 알겠고요. 예. 어, 뭐야? 왕국의 끝자락, 여왕의 정원? 내가 못 간 곳이 있었구나.
하, 빠프나다.
여왕의 정원 다 샀다. 검은색 기운을 어떻게 제거하냐고. 설마 내가 저 사슬 풀어, 풀면은 저기 검은색 기운이 없어지나? 아, 맞다. 여기! 막 여기도, 여기도 못 가는 곳이었지? 맞아, 맞아. 여기도 못 가는 곳이었지? 안녕? 뭐야? 야, 얘를 겁나 단단하면서 겁나 <laughs> 귀찮네, 진짜. 에, 불안하다. 이 밑에 뭐가 있을 것 같아. 가시 같은 거. 아, 있네, 가시. 나의 유일한 약점, 가시. 아! 오, 개 아파, 씨. 죽어, 임마. 아, 내 돈! 아, 내 돈! 아, 돈 손실, 아. 됐다. 다시 지도 모드. 지도 모드 on! 출발하려고 하는데 어느 방향으로 나갈지 모르, 모르겠다고? 내가 알려줄게. 딱 기다려봐. 음, 이 찾겠지? 어디로 가야 될지 잘 알겠죠? 이제 싸울 일 없을 거예요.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쇼컷이구만. 여기 쇼컷. 어! 아, 깜짝아, 씨. 건방진 녀석이 말이야. 두 방짜리가 말이야. 어, 이번 안 통해죠.
やれやれ。
안 통하죠. 안 통하죠. 아! 아! 이번 통했죠. 젠장. 아, 깜짝 놀랐네, 씨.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종류가 많아지니까 점프도 더 빡세졌어. 의자 또 있네? 야, 의자 왜 이렇게 해자야? 아, 아, 당연히 돈 필요하고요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예, 감사합니다. 예. 어, 뭐야, 뭐야. <laughs> 아, 미안하다. 여긴가? 오, 여기도 여기 있다. 좋아. 사슴벌레씨. 아! 사, 사슴벌레씨? 아, 쉣! 아, 무슨, 씨. 아, 저기, 저는 사슴벌레 보러 왔는데요? 아, 빌어먹을. 그렇다면 이 녀석 먼저 쓰러뜨리고, 아, 아, 얘도 있네? 야야야야, 기다려봐. 아, 조졌다. 아! <laughs> 제발! 내가 먼저 때렸는데. 감히 나를 사슴벌레로 낚아? 일로 와. 아, 너는 뭐야? 저리 가, 저리 가라고, 저리. 아! 아, 귀찮게 하네, 진짜.
やれや れ。
이 양반들, 진짜.
어허, 안 된다, 안 된다. 하, 나 진짜 내가 풀피면은 너네 바로 그냥 작살 나는 거야. 아, 무슨 정거장 이렇게 험난해. <laughs> 뭐야, 여기는. 배신자의 자식이 잠들다? 잠들었는데 왜 영혼이 안 나오냐? 영혼도 추출 못할 정도로 아예 가루로 만들어버렸나? 어, 야, 우그르그래. 어, 우그르그래. 어, 우그르그래. 어, 우그르그래. 어, 우그르그래. 아! 야, 환상의 콜라보네, 진짜. 이 양반, 이 양반들. 어, 쉣, 겁나 많아. 누구 있어? 저 누구야? 어, 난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 거지? 뭐야, 얘는? 전사의 꿈인가? 오! 개꿀! 오, 그 여왕님 정수 얼마 줍니까?
하지마, 임마.
<laughs> 걱정하지 마. 내가 발할라로 날려줄게. 들어와봐. 어, 쉣. 아, <laughs> 잠깐만. 얘 공격 이상한데? 오. 오, 씨. 오, 쉣. 잠깐만. 와, 얘 저거 장난 아니다. 어, 잠깐만. 와, 씨. 아, 이거 맞받아쳐야 되는구나. 아, 맞받아치기만 하면 되네. 그렇지. 빠, 빠. 오! 오! 오, yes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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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s. 생각보다 괜찮았어요. 음, 생각보다 괜찮은 난이도였어. <laughs> 하지만 나에게 닿지 않았다. 좋았다. 그래, 내가 너보다 강하지. 너는 나를 한 대도 못 때렸으니까. <laughs> 알겠습니다. 그 여왕님 제가 잘 모셔드릴게요. 걱정하지 마세요. 발할라에서 기다리세요. 곧 갈 테니까요. 과연? 아, 이백! 잠깐만. 나 천팔백이 완료잖아. 어, 여기는 교통편 좋네? 이백 원 개비싸다. 애기라. 아, 좋아요. 어, 가야 되는 길을 알아서 찾고 있어. 대단해. 오, 뭐야? 새로운 힘? 아니, 부적? 사랑의 열쇠. 어, 뭐야? 아니, 아니 왜 자꾸 나오시냐고요. 분위기 못 읽어요? 푹신한 재질로 덮여있는 열쇠입니다. 사랑을 의미하는 문장을. 뭔 소리 하는 거야 이거? 그러고 보니까 저 뭐냐 팔백 원짜리 열쇠도 하나 있는데 저거 어디다 쓰는 거냐? 아, 뭔가요? 갑자기 갑자기 분위기 장벽. 저 공허의 기사 봉인을 풀면은 이게 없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전혀 아니네. 잠깐만. 어? 여기 카메라로 잡아주는 거 보니까 뭐가 있나 본데? 오, 깰 수 있다. 그렇다면 밖으로 나가면은 뭐가 있어? 아, 뭐죠? 아! 아, 찔리네? <laughs> 뭐가 있어, 여기. 여기 딱 봐도 뭐가 있어. 에, 뭐가 있어요? 아, 잠깐만요. 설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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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마?
Nope.
아, 나 진짜로 열받게 하네, 진짜. 자, 여기서 누가 저렇게 가시, 아! 어, 가시를 일자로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? 저기요. <laughs> 나 진짜 불편하게 만드네? 아, 자대고 쭉 그어요, 그냥. 에? 자대고 쭉 그으시라고요. 어, 잠깐 애벌레 소리 나는데? 아! 어, 점프 눌렀는데! <laughs> 다시 이자! 아, 점프를 하시라고! 아, 나 진짜 열받게 하네, 진짜. 헛! 됐다, 됐다. 보라치, 일로와. 이 샤식이 말이야. 오케이, 빨리! 와, 이번에 구하기 졸라 빡세. 많이 빡세. 신명나게 빡세, 많이. <laughs> 다시 돌아가는 것도 일이네. <laughs> 나 진짜. 녹색거리? 왜 갑자기 분위기 녹색거리야? 일단 이거 좋은데. 아, 저기도 있구나. 아, 갈 수 있는 건 다 들른 것 같아. 그렇다면은 다른 곳으로 가면 된다. 지금 천팔백 개 모였으니까 천팔백 개 모인 걸로 몽환의 대못을 다 업그레이드 시키고 천팔백 개, 천팔백 개가 완료겠지?
やれやれ。
그래요. 제가 그 희망입니다. 여러분들은 아주 아주 눈썰미가 좋으시구만. 자, 나의 진정한 힘을 끌어내 보십시오. 뭐 새로운 힘인가? 오, 근데 뭐 변한 게 없네? 좋아. 그렇다면 내가 보고 싶은 딥 다크한 부분을 보러 가고 있구만. 내가 볼 때는 거기 겁나 어려운 거야, 진짜로. 어이, 왔다고. 내가 웬만한 거 다 돌아본 것 같은데 이렇게까지 많이 빌 것 같진 않은데? 덤비는 게 아니라면은 말로 해도 상관없어. 어. 어? 오, 뭐야? 어? 뭐냐 이거? 어? 아, 안녕하세요? 뭔가 말을 할 것 같진 않은데 저 낫 뭐냐? 아, 뭐야 얘. 잡몹인가? 잡몹이네? 저건 잡몹이고 이제 여기서 본 실력을 드러내시겠다 이거구만. 뭐야? 백색 궁전? 오.
Nope.
아, 근데 조졌다 이거. 지도 아저씨가 여기까지 올 리가 없잖아. 아, <laughs> 지도 없이 가야 돼? 그냥 앞으로 가면 되는 건가? 뭐 숨겨진 그런 거 없어? 불안한데? 뭐 이렇게 불안하지? 이 밑에 뭐 있을 것 같진 않네.
없어요.
어. 아! 그렇구나. 너의 진짜 실력을 보여줄 생각이냐? 아니야? 잡몹이 일. 아, 감사합니다. 아! 오, 야, 뭐야? 개센데? <laughs> 잠깐만. 개세네? 얘 뭐야? 뭐야, 이거? 영혼 그런 건가? 아, 그 중앙에 못 들어가는 그곳에 들어가는 건가? 오, 엘리베이터! 어, 많이 복잡해, 근데? 오, 뭐야, 얘네. 왜 엎드리냐? 내 대단한 능력을 알아봤나 보구만.
やれやれ。
아, 나 모르겠어, 여기. <laughs> 아, 여기도 뭔가 불을 켜야 되는 그런 게 있나 보네. 아, 나 지도가 없어. 하, 뭐야, 이거. 아, <laughs> 아, 나 진짜! 그렇다면은, 이렇게. 오우, 쉣! 얘도 뭐야? 아, 아하, 거기서 멈추시겠다. 아, 박스에, 개박스에, 와! 아, 나 진짜, <laughs> 나 돌겠네? 이거 진짜 어렵다, 이거.
아, 쉽네? <laughs> 아, 내가 괜히 요령껏 가려고 해가지고 어려운 거였네? 아, 쉽네. 엄청 쉽네. 아, 아! <laughs> 아! 아, 열받아. 아, 열받아, 좀. 많이 열받아. 아! 죽을 수 있겠네? 와메! 오메, 빡센 거, 진짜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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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적당히 해라. 아, 적당히 해라, 좀! 어, 죽겠다, 잠깐만. 와! 아, 이렇게 하면 저장이 되는구나. 아, 나 순간 시급했다. 설마 이거 처음부터 다시 가야 되는 거? 아, 미치겠네, 이 생각했는데. 아, 무슨 갑자기 점프맵 됐어? <laughs> 돌겠네, 진짜. 난 격렬 전투를 원했는데 왜 갑자기 내가 못한 점프맵을 주는 거야? 됐다, 됐다, 됐다. 어, 올랐다. 어, 이제 떨어지면 진짜 나는 진짜 현기증 나가지고 쓰러질지도 몰라. 톱니바퀴 소리 듣기만 해도 진짜 바짝 날지도 몰라. <laughs> 아, 뭔 점프맵이야 갑자기. 미쳐버린 것인가? 어, 아, 나 진짜 환장하겠네 진짜. 아, 점프맵 싫어. <laughs> 어, 현기증 나요. 어, 현기증 나요. 어, 그만해요. 어, 여기 만든 사람 진짜 딱 돼. 어, 넌 진짜 나한테 좀 맞아야겠다. 어, 됐다. 아, 나 피 없어. 아, 살려줘. 아, 나 진짜로. 아, 두 칸밖에 안 줘? 얘네 죽이면은 올라가지. 아니, 아니, 아니. 아, 여기 속도가 달라 또. 아유, 진짜. 가지가냐, 얘네 가지 같은 녀석들. 와! 와, 개빨라, 야, 잠깐만. 와! 야, 미쳤어? 와, 나 진짜. 와, <laughs> 나 진짜 돌겠네, 잠깐만, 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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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봐. 저기, 저렇게 왔다 갔다 오는 거구나. 아, 나 진짜. 아, 밑에를, 아, 밑에를 내가 보고 와야 돼, 그지? 밑에를 보고 와야지. 어! 어! 얘들아, 의자 없냐? 의자 내놔. 아, 개 힘들어. <laughs> 야, 기다려봐, 야, 기다려봐. 야, 안 되겠다. 이거? 어, 됐다. 오, 되네. 좋아. 여기는 이게 중요한 것 같아. 오른쪽 열었으니까 이제 왼쪽. No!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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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어. 뛰어뛰어뛰어뛰어뛰어뛰어. 와, 개 무서워요. 안녕. 어, 여기는 좀 쉽다.
Nice.
좋아, 좋아, 좋아. 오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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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우, 역해. 미쳤는데? 잠깐만. 님? 심지어 속도가 다 다르네? 아, 나 진짜! 좋아, 그 다음에 수정. 됐다. 그 사이에 틈새 있겠지? 어, 있다. <laughs> 아, 무서워. 한 번에 가야 되나? 한 번에 가야겠네?
어! 어, 하지 마야. 와, 미쳤나봐. 미세먼지 나노 컨트롤? 진짜, 아, 제발요. 아, 나 진짜. 아, 나 이 컨트롤 진짜 개 싫어, 진짜. 극혐. 멈추고, 올라. 데려와자. 아, 그만해. 그만해. 이상한 녀석들아. 와.
Surprise.
아, 뭐야! 아, 진짜!